어, 일단 뭐 키스신 같은 경우는 어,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 좀 <laughs> 민망한 부분이 있으니 꼭 본방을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몇 회에 나와요?
어, 예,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제가 지금까지 촬영했던 것 중에 가장 진하게 <laughs> 촬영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게 아마 중간 정도는 정확히 지금 몇 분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중간.
중간. 일 회부터 매회 쭉 나오는 건 아니죠?
아, 그런 건 아니고요.
네. <laughs> 다행이네요.
그렇게 쉬운 남자는 아니고요.
네.
예. 아무튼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 소담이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네.
네. 박소담 씨. 먼저 소감 먼저 말씀해 주세요. 민호 씨와 키스신을 찍은 소감.
어, 사실 저희가 동갑내기 친구여서 되게 편하게 지냈었는데 아무래도 이게 가까워지다 보니 조금은 떨렸고요. 그리고 <laughs> 저도 어, 그 아까 마- 어, 질문해 주신 거에 답을 드리자면 팬분들도 팬분들이지만 그냥 민호라는 친구를 만나는 것 자체가 전 되게 많이 떨렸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뭔가 익숙치 않은 아이돌 친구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친구가 성격도 너무 좋고 어, 걱정 안 해도 된다고 계속 저를 이렇게 안심시켜주면서 오히려 더 재미있게 저를 이끌어주고 농담도 많이 해주고 그래서 음, 진짜 민호 덕분에 저도 촬영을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서 태오랑 송이 자체도 워낙 너무 친한 친구로 나오게 되는데 아, 내가 민호랑 저렇게 잘 투닥투닥 해낼 수 있을까 싶었는데 정말 많이 도와주고 이끌어줘서 고마웠어요.
음, 아, 민호 씨가 리드하는 상황에서 키스신을 찍었군요.
네. 네, 네.
박소담 씨의 즐기면서 찍었다는 말이 기억에 남네요.
아, 아닙니다. 아, 또. 예. 빨리 다음 질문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은.
예.